파이보이의 프리스타일. 새들의 소리와 산의 소리에 맞춰서 나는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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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걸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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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어차피 우리 인생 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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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우리가 자각하지 못하는 게 우리는 인생을 걸고 살고 있었었었었었어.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살기에는 너무 인생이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게 돼. 내 마음의 소리가 해 귀 기울여. 나는 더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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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자, 당신 차례입니다.
예.
이거 해보세요.
지금도 걷고 있어. 맨 땅 위를 걷고 있어.
Yeah.
시간 위를 걷고 있어.
Yeah.
내 인생을 걷고 있어.
Yeah.
지금 보이는 이 모든 것.
Yeah.
이게 나의 인생 전부.
Yeah.
지금 가는 길을 가.
Yeah.
옆에 좌우 두러번 거리다가 멈춰서지 마.
Yeah.
뒤돌아서는 순간
Yeah.
뒤돌아서 있게 돼.
Yeah.
시간은 앞으로만
Yeah.
가는 것 같지만
Yeah.
뒤로도 간다는 것.
으아.
내 머릿속 뒤에 있어.
체크 초코.
바로 지금 그냥 가자.
초코 초코.
가자 가자 앞으로 가.
체크 초코.
시간이 가는 것처럼 팽창하는 우주 속도
얍얍. 얍얍.
따라가 보는 거야.
얍얍.
Yeah, yeah.
체크 초코.